DKNET 라디오 오늘의 핫이슈입니다. 최현준 보도국장, 오늘 어떤 소식인가요?
조 바이든 대통령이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다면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 개인에 대한 제재 등 심각하고 중대한 결과를 맞게 될 것이라고 또다시 경고를 했습니다.
네.
연방준비제도가 올해 더욱 공격적인 기준금리 인상에 나설 수 있다는 분석이 나왔는데 관련 내용 이어서 전하겠습니다.
예, 우크라이나 소식부터 볼까요? 우크라이나 긴장 국면이 계속되고 있잖아요. 이 조 바이든 대통령이 러시아를 향해서 또다시 강력한 경고를 했네요.
그렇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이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위협과 관련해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에 대한 직접 제재를 예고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26일 기자들에게 만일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면 푸틴 대통령을 포함해 심각하고 중대한 제재가 따를 것이다라고 경고를 했습니다.
네, 이 바이든 대통령이 푸틴 대통령에 대한 직접 제재 가능성을 언급한 것 처음 아닌가요?
그렇습니다. 그간 러시아의 침공이 만일 현실화가 될 경우 미국 정부의 제재 범위에 푸틴 대통령도 들어갈 것인지에 대한 이런 질문들이 여러 번 나왔었는데, 하지만 정부 고위 당국자들은 그 부분에 대해서는 대부분 함구해 왔었습니다.
네, 바이든 대통령의 이야기를 좀 더 들어보죠.
네, 바이든 대통령은 푸틴 대통령이 그 모든 병력을 데리고 움직인다면 그건 2차 세계대전 이래 가장 큰 침공이 될 것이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세상이 바뀔 수도 있다라고 우려를 했습니다.
네, 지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접경지대에 집결해 있는 러시아 병력 어느 정도 됩니까?
약 12만 7천 명에 이르는 것으로 추산이 됩니다. 기존에 약 7만 명에서 10만 명으로 추산하던 것보다 그 수가 늘었는데, 이와 관련 존 커비 미 국방부 대변인은 러시아 병력이 아주 극적으로 증가하고 있진 않지만 점진적으로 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을 됐다라고 밝혔습니다.
이 긴장이 더 커지는 상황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현재 미국도 만일의 사태에 대비해 약 8,500여 명의 병력에 대해 유럽 배치 대비 명령을 내린 상태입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이와 관련 미군 병력은 물론이고 나토 병력도 우크라이나에 들어가서 작전을 수행하는 일은 없을 것이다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그럼 만일 파병되면 나토군의 일원으로 활동하게 되는 겁니까?
바이든 대통령은 유럽에 배치되는 미군들은 결코 미국 혼자 단독으로 작전을 수행하지 않고 나토의 일원으로 작전을 수행하게 될 것이다라고는 강조를 했습니다. 존 커비 국방부 대변인도 필요시 미군은 나토 신속 대응군에 투입될 것이다라고 이미 밝힌 바가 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이날 기자들에게 미국은 나토 동맹의 위협에 대해 신성한 의무가 있다라고 강조를 하면서 미군 이 병력 배치에 대한 당위성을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네, 이 바이든 대통령이 언제 병력을 파견할지 구체적인 시점도 이야기했나요?
그 지점은 그 시점에 대해선 명확하게 얘기하진 않았습니다. 다만 푸틴 대통령이 하는 것에 달려있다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만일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에 들어가면 심각한 경제 제재가 따를 것이라고 거듭 경고를 했습니다.
네.
현재 미국과 유럽 동맹은 러시아 주요 은행에 대한 금융 제재를 비롯해서 국가 간 결제 시스템인 국제은행 간 통신협회에 대한 러시아의 접근 차단 등 다양한 제재 방안 등을 논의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미국은 또한 반도체, 인공지능, 우주항공 등 미국의 첨단 분야 기업의 수출 규제 등을 통해서 러시아를 압박하는 방안도 또한 논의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네, 이 바이든 대통령이 주 초에 유럽 지도자들과 이 방안을 논의하지 않았나요?
그렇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월요일 백악관 상황실에서 주요 유럽 국가 지도자들과 화상회의를 했습니다. 이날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저지 방안, 동유럽 안보 강화, 그리고 가능한 제재 등을 논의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이날 기자들에게 회의에 참석한 모두가 같은 생각이었다라면서 나토 회원국 중 그 누구도 나토가 그들을 방어를 할지 안 할지 걱정할 이유가 전혀 없다라고 강조했습니다.
네, 우크라이나는 현 상황에 어떻게 대응을 하고 있나요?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지난 25일 대국민 TV 연설을 통해 임박한 전쟁 위협은 없다라고 부인을 했습니다. 젤렌스키 대통령은 이런 위험들은 이전부터 있었고 전혀 새로울 게 없다라는 주장을 했습니다.
네.
그러면서 거짓말과 공포로부터 벗어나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스스로를 보호하라면서 전쟁설을 애써 잠재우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네, 이전과는 사뭇 다른 태도 아닌가요?
맞습니다. 우크라이나 정부는 지난해 봄부터 러시아가 국경지대에 병력을 집결하자 러시아가 조만간 대규모 병력으로 자국을 침공할 것이다라고 공공연히 말해왔습니다. 미국 정보당국도 이르면 올 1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할 수 있다라고 또 경고해왔는데 현 시점에서 우크라이나 지도부가 서방과는 다른 메시지를 보내고 있는 데 대해 러시아를 최소한으로 자극하고 자국민의 동요를 막기 위한 게 아니냐 이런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 현재 국면에 대한 러시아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러시아는 미국의 병력 배치 대기 명령을 아주 심각한 우려와 함께 주시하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드미트리 페스코프 크렘린궁 대변인은 미국이 지나친 흥분으로 러시아의 침공 위험을 확대하고 갈등을 오히려 고조시키고 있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네.
한편 러시아는 이번 주까지 서방 측에 제시한 이른바 안보 보장안에 대한 서면 답변을 기다리고 있다고도 밝혔습니다.
예, 잘 들었습니다. 자, 한 가지 소식 더 보겠습니다. 미국의 중앙은행이죠. 연방준비제도가 기존 전망보다 더 공격적인 기준금리 인상에 나설 수 있다는 전망이 나왔네요.
네, 투자은행 골드만삭스가 최근 이 같은 전망을 내놨는데, 골드만삭스는 최근 고객들에게 보낸 노트에서 현재 계속되고 있는 물가 상승, 이 인플레이션 때문에 연준이 경제 전문가들이 예상하는 것보다 더 공격적인 움직임에 나설 가능성이 있다라고 내다봤습니다.
네, 공격적인 움직임이다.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입니까?
현재 시장에선 올해 연준이 총 4차례 정도에 걸쳐 기준금리를 인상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 골드만삭스의 데이빗 메리클 이코노미스트는 연준이 이보다 더 많은 기준금리 인상에 나설 수도 있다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네.
이 메리클 이코노미스트는 지난해 말 코로나 바이러스 오미크론 변이의 출현으로 이 물가 상승 상황이 더욱 악화됐고, 이것이 연준으로 하여금 더 빨리 기준금리를 인상할 수 있게 만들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네, 기존 전망이 올해 4차례 기준금리 인상이라고 했는데요. 각각 언제쯤 오를 것이라는 전망입니까?
올해 3월부터 시작해서 6월과 9월 그리고 12월 이렇게 총 4차례 연준의 기준금리 인상이 있을 수도 있다는 게 기본적인 전망이다라고 이 메리클 이코노미스트가 설명했는데, 이 사이에 추가적인 인상이 있을 수도 있다라고 봤습니다.
네, 그러니까 5차례 혹은 그 이상의 기준금리 인상도 가능하다는 얘기인가요?
그렇습니다. 연준의 통화정책 변경에 대한 확률을 추산해서 발표하는 시카고 상품거래소의 페드워치는 올해 5차례의 금리 인상 가능성이 거의 60%에 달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이보다 더 많은 인상도 있을 수 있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JP모건 체이스의 제이미 다이먼 최고 경영자는 올해 연준의 기준금리 인상이 4차례를 넘어 6회에서 7회 인상에 나설 가능성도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네, 이 연준이 직접 금리 인상을 시사하기도 했죠.
맞습니다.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앞서 이달 회의에서 열린 이 두 번째 임기 인사청문회에서 올해 수차례의 금리 인상이 있을 것으로 예상한다라고 직접 밝히기도 했습니다.
네.
현재의 기준금리는 0%에서 0.25의 사실상 제로금리입니다. 코로나 팬데믹이 시작된 지난 2020년 3월 제로금리가 시작이 됐는데 이후 지금까지 한 번도 오른 적이 없습니다.
네, 이 연준의 금리 인상 움직임을 살펴볼 수 있는 것이 뭘까요?
바로 연방공개시장위원회 FOMC 회의입니다. FOMC는 미국의 통화정책을 결정하는 기구로 1년에 총 8차례 회의를 여는데 이번 주 25일부터 26일까지 이틀간 진행한 올해 처음 열린 이번 FOMC 회의에서 연준의 금리 인상 시간표가 나올지가 상당히 관심을 끌었습니다. 하지만 연준은 이번 주는 금리 인상을 안 할 것이다라는 방침을 밝혔고, 그렇기 때문에 오는 3월 FOMC 회의에서 이 금리 인상에 대한 발표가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예, 연준에서 이렇게 금리 인상을 하는 것을 압박하는 주 요인이 바로 인플레이션이라고 했는데 현재 미국의 인플레이션 상황 어떻습니까?
네. 노동부 발표에 따르면 지난해 12월 미국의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7%를 기록했습니다. 앞선의 같은 기간보다 물가가 무려 7%나 오른 것인데 이 수치는 40년 만에 최대폭으로 오른 것입니다. 상당한 물가 상승이었습니다.
예.
자, 여기서 긴축 정책이라고 하는 이 금리를 인상을 하게 되면 전반적으로 미국인들이 느끼는 빠른 인플레이션 속도를 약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준이 이 금리 인상 카드를 만지작거리고 있는 것입니다.
네. 자, 이제 관심이 올해도 이 같은 인플레이션 문제가 지속할 것인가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네.
전문가들의 전망 어떻습니까?
로이터 통신이 최근 약 40명의 경제 전문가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해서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자, 이 결과를 보면 응답자 가운데 3분의 2가 올해도 인플레이션 문제가 미국 경제의 가장 큰 위험 요소로 작용할 것이다라고 전망을 했습니다.
네.
다만 지난해에 나타난 인플레이션이 정점에 다다랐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윌밍턴 트러스트의 루크 틸리 수석 이코노미스트는 CNBC와 인터뷰에서 인플레이션은 향후 몇 달 안에 정점을 찍을 것이라면서 올해는 지난해보다 물가 상승률이 더 둔화할 것이다라는 전망을 했습니다.
네. 경제당국에서 보는 시각은 어떤가요?
경제당국 역시 올해 물가 상승률이 둔화할 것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재닛 옐런 재무부 장관은 최근 언론 인터뷰에서 올해 말 인플레이션은 2% 정도가 될 것이다라는 전망을 내놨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핫 이슈였습니다.